방황하던 그런 거를 이제 걸, 그 길을 가는데, 아, 내가 그때, 아, 진짜 내가 원하던 삶을 지금 살고 있구나 하는 이렇게 추억에 젖으면서 걸어갔어.
어,
이제 예전에 예배도 못 드리고 이렇게 그렇게 맨날 이제 방황하면서 맨날 이렇게 살았잖아요.
어,
근데 이제 그때의 삶이, 그때의 소망이, 아, 빨리 예배 생활 회복하고 주일날, 주일 전날 이렇게 예배도 가게 이제 일찍 자고 이제 준비도 하자, 수예배 드리고 이렇게 지금 내가 이런, 이런 모든 그런 더러운 것들 다 끊고 그렇게 사는 날이 오지 않을까? 하면서 맨날 걸었던 길이 있어요.
어.
근데 그 길을 걸어가면서 추억에 잠긴 거죠. 아, 내가 지금 그렇게 살고 있네. 너무 감사하다.
아, 그 회복의 길을 지금 한 발 한 발 가고 있다?
네. 그러니까 그렇 제가 원하던 삶이, 아, 내가 이렇게 살고 지금 그렇게 살고 있네. 네. 그래서 그 추억을 지나가면서 너무 감사, 그래서 감사하다고 아까 한 거예요.
아, 그래?